어, 나도 녹화해야 돼.
너 가시자.
나 녹화 안 할, 안 해도 돼. 아, 나 상관없어. 에이, 말 콜해야지. 에이.
아, 녹화하는 거 알려주세요.
뭔가 느낌이 좋지가 않거든요.
죄송합니다. 저도 지금 알았거든요.
콜하고 세 번째 카드를 봐야겠다.
빨리 빨리 합시다. 빨리.
아니 어떻게 아직 패도 안 들어갔는데?
아, 잘못 눌렀어.
에이, 세 번째 카드는 봐야지.
죄송 죄송.
아,
빨리 빨리 합시다 여러분.
아하,
진우 나가게.
야,
하프.
하프? 둘 다 또, 또, 또 둘 다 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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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가지고 또.
삼땡.
이걸?
이걸?
땡.
와, 삥땡 떴네. 땡까지 챙겨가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 어디 갑니까 또 나가기 눌렀군요.
어?
아까 참.
육억 챙겼는데 나갔어.
뭐지?
육억 뿅 하고 생겼는데
먹튀었고요. 예.
아, 왜 이런 것만 나왔지?
안녕하세요. 육억 왔습니다. 먹튀했고요.
안녕.
아, 먹기 오졌고.
치고 빠지기 kiting했다 방금.
Kiting 오졌다리.
아, 맞다.
일단 제 목표는 저기 있는 이십일억 일단 다 가져오는 거고요. 저거 제 돈이거든요. 저번.
아, 맞네. 생각해보니까 저거 지누, 지누 돈이네.
있거든요?
저기 내 돈도 있어.
내 돈도 있어.
요거 요거 어렵네.
저거 뺏어야 된다.
뭐 설마 내 돈을 말하는 건 아니겠지?
당연히 훈녀님 돈이죠.
당연히 훈녀님 돈이죠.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제 돈을 왜 뺏어가요?
아이, 해보지도 못하고. 꽉.
아이. 아, 됐어.
<laughs>
보여준가? 어, 안 보여줘?
아이, 나 구린 거 나왔어.
어, 돈으로 봐야지.
자리 안 좋아.
네, 왔습니다.
어, 나 패 너무 안다.
왔습니다.
아이고, 나도 이상한 것만
백수가 왔습니다.
아, 이게 뭐야?
와, 제 칠 번 깔맞춤 오졌고.
아, 가그.
여러분 영 누르세요. 영 누르세요. 그냥 아, 생각하지 말고 빨리 하프 눌러.
나 왜 이렇게 구데기만 나오지? 자리 다 레알로다.
오케이.
잘못 앉았네.
연두나 호스팅 감사합니다. 연두나 호스팅 고마워. 고맙습니다. 연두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배가 쓰레기야.
보고 싶음 콜 하소.
정말.
아, 애매한데.
아,
하하, 이거
내끝 에바고요.
아직 모른다.
에바고요.
네.
아,
콜 들어오시고요.
아, 근데 이거 약간
칠땡 아니고요. 코레트님이 아까 칠땡 칠 가지고 있었고요.
아, 그러네.
개구라고요. 예. 개구라고요. 예.
아.
자, 뭘까요?
자,
제발.
아이씨.
와.
<laughs>
뭐야?
이 진짜 대박이네.
와, 나이 사각 보는 거 봐라.
나이사가 지렸고요.
아, 나이사.
아, 이걸
나이사 딱 잡았고요. 어.
뒤졌고.
아, 연두 누나 있나?
긁어버리기.
연두 누나 지금 내 방송 못하고 있나? 와.
일삼 일삼광
보이나 마.
일삼광 오져버렸고.
하프 누르세요, 레트님 하프 누르세요.
어, 나 왜 안 울려? 아, 됐다.
하프요.
오케이.
하프요.
맘단디 무요.
맘단디 뭐요.
하프요. 하프.
아, 근데 나 여기 자리 너무 구린 것 같아.
하프.
아,
이걸 자리 탓을 해버리네.
아니, 이거 진짜 자리가 문제라니까.
맞아, 자리 탓은 그냥 못하는겨.
콜 콜.
에바야, 내 패. 억울하네 진짜로.
오케이.
아,
오케이.
개오반데.
빙.
아, 삥.
엄마가 밥 먹으래.
아, 엄마 밥 먹으래?
<laughs> 엄마가 밥 먹으래.
대박이네.
엄마, 엄마가 밥 먹으래.
대반데 이거 어떡하지?
살려줘.
아,
저 광땡 아니요?
난 지금
가야.
십팔 광땡. 어.
아휴, 가야겠다.
여섯 끝 이상의 패가 안 나오는 거 버그 아니야?
안 되겠어. 이거 느낌이 느낌이 너무 안 좋아.
야, 무슨 육백 년 걸면서 지금. 씨.
에휴.
에휴 이거. 에휴 이거.
에휴.
설마 이거냐? 아이고. 아이고. 왜 이걸 땡잡고 해가지고 저 돈을 못 먹나. 아이고.
아,
개웃기네. 이거 왜, 왜, 왜 이긴 거야?
자, 가봅시다. 뭐 나옵니까? 뭐 나옵니까?
나 이거 다섯
아,
칠, 오, 육, 사. 그럼 오늘의 계속 한번 해드릴게요. 맞춰드리겠습니다.
미안한데 저 암행어사 죽어주시고요.
영 누릅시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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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혹시 위에 거 있을까봐. 아, 잠깐만.
하프요.
네, 저 사 보이시죠? 저 지금 암행어사입니다, 여러분들.
네, 저거 구사래입니다, 여러분. 가격 구사래요.
버리는 거예요.
콜이요. 콜.
아, 이게 무슨 냄새지?
아, 진짜.
요거 요거 어렵네.
제발, 제발 하느님. 어? 음,
이거
음, 어떡하지?
이거 굉장히
애매한데.
보고 싶으면 콜하소.
아, 여보세요?
이거를
아, 예. 여보세요? 아, 오늘 저녁 삼겹살이라고. 아, 예.
아, 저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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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쫄하시네.
진솔?
가자, 가자.
죽습니다.
에 아니야.
에이, 님들
이거 아니야.
애매하긴 한데 막
이거 아니야, 이거
님들 쫄?
와, 이억이요?
쫄?
막 갑니다 막.
뭐 육억이야 이게?
고다고 고다고.
어?
알리.
어?
야, 생각이가 두 명이나 있었네.
와, 어렵고요.
다들 나이 사가 오지게 보시네.
에바야.
아,
좋아버렸고요.
나 이상 오십 개 잡으시네요.
으썸하고요.
진짜 에바야.
오케이, 칠 등 나가셨어요.
나 벌써 삼억 실화냐.
아, 나 콜라 흘렸다 실수로.
콜라 흘렸다고?
고다고.
아니, 나 왜 삼억이냐고.
콜. 보고 싶음 콜 하소.
관리가 이게 그러니까 아, 이게 그나마 땡에서 가장 좋은 캐릭터였잖아.
아, 너무 안 좋은데?
따라갑니다.
받을게요.
아, 진짜 말도 안 되는데.
너무 안 좋아.
제발 하나님.
아, 이거 아 너무 안, 아 이거 느낌이 이거는 다이다.
아까워라. 그렇게 광이었다면.
아.
죽어야 탬탬님.
이게 내 캐릭터가 등을 보이고 있는 게 안 보인다고요.
아, 가야겠다.
뭐요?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아, 아까 돈으로 까보시던가요.
아, 뭐야, 궁금해.
아, 뭔지 뭔지 모르니까 아, 돈으로 까야 돼 저거는. 보려면 돈으로 까야지 뭘로 까. 어.
아니 지금 뭐 남 남 카드 보려는데 그렇게 쉽게 보는 거 아닙니다. 예.
아, 아 저기 아씨.
나 이거
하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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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 그랬는데.
안 좋은 것 같아.
아,
하프요.
고다 고다고 고다고.
맘단디 무요.
맘단이 뭐야.
해보실라요?
올라 다 보시던가. 올라 다 보시던가.
마음이 빨렸는데.
하프요.
템, 템템이 약간 사투리 어울리지 않았어 방금 전에?
<laughs> 나
방금 전 어울렸는데.
아 여기 진짜
안 죽는데.
잘 나왔으면 좋겠다. 어?
음.
아 이거
고다. 이거는 고다.
아 이거 막 일팔 광땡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막?
아, 탬탬버린 또 뻥 친다 또.
이거 고다 고.
진우님 말 없는 게 너무 수상하다.
니 완치노.
진우 십팔?
아니 이십오억 있는데 죽어? 어이 그럼 우린 뭐 먹고 살아? 어? 어 우리 그냥 뭐 진드기나 잡아먹어? 아유 죽어. 에휴 에휴 기분 나빠서 죽어야겠네. 에휴 아유 그냥.
아니야 아니야 이거 느낌이 아니야 이거 느낌이 너무 안 좋아.
진우
이십오억 갖고 있는데 죽은 사람 처음 보네 또.
십팔 십팔 광땡 진우.
너무 말이 없어.
이거 아닌데? 어 아니야 저거 아닌 것 같아.
알리.
땡잡이?
아 진짜!
아하!
야 없잖아!
큰 그림 봤네. 그러니까 저 광 보고서는 남의 각 잡은 것 같은데. 어.
네.
갈걸.
응 없었고.
야 가자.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프.
아, 이제 팔 보이길래 저도 그냥 팔 냈거든요. 아, 전 전판 먹어서 상관없습니다.
하프. 하프. 하프.
아 역시 하냐.
하프요.
아,
이거 모르고 모르고 모른다 모른다 이거.
저 정말 하기 싫어.
다음 카드 들어올 때까지는 모르는 게임이야. 어, 다음 카드 들어올 때까지 봐야 돼.
음, 다음 카드 가야지 이거.
네.
아직 모른다 이거.
아.
하프.
이거.
아, 한 번만 더 하면 난 이제 가는데.
간다.
어휴, 다들 하프하프하네. 나 죽어요? <laughs> 나 죽어. 무서워.
아이고야.
아, 미쳤어? 여기서 하, 야, 여기서 콜만 쳐도 몇 억 판이요.
아, 코렛트 삼 땡인데 이거?
요거 요거 어렵네.
삼 땡인데 이거?
어, 삼 땡.
미쳤어. 삼억 오천 판. 음.
제발 제발.
이 땡.
삼
사 땡. 삼 땡. 야, 이, 삼, 사 땡.
야, 이게 뭐야?
야, 이거 다 한.
아싸리.
땡 하나 차이.
야, 이 삼, 사 땡 실화냐?
와, 미친.
아니, 걔 에방에 세 판째 아무도 땡 안 나오다가 세 명 땡 나오는
아니, 이거 자리 탓이야.
아,
내 자리 너무 구려.
하프.
일단 칠 땡 나갔고요.
아,
이러면은 절대 땡잡이가 아, 있을라나? 땡잡이 있겠구나.
하프요.
삼 이 남은 게 아니니까.
하프요.
대박이야 진짜.
아, 나고남이야.
받아요.
훈녀님이 잘해. 약간 못하는 척하면서 약간 잘하는 거야.
아니 저
그 어리버리 타면서 막 연기지. 어리버리가 연기.
제발 하느님.
뭔 소리세요? 아 이거 음.
하프요.
보다.
아자 아자 이기자.
콜.
받을게요. 다이.
아니 이거 자리가 구데기라니까요.
뭐요?
해볼만하다.
진짜 레알로다가. 아 에바야 진짜.
사? 가보.
알리.
알리, 야 다시 하는디?
아 뭐야 이거. 아 나도 가보였는데.
이거를? 아 너무 떨려.
아파.
이러면 가보판은 모른다.
제발.
아무런 찍다.
이거 너무
아, 이거 애매한데.
너무
아무런 찍다.
니 완치노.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하프요.
어?
이건 안 돼.
하프요.
레트님 지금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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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이거 이억까지?
여덟.
여덟.
어? 와.
이게 다이하게 잘했다. 그.
이걸 진우가.
아니, 나- 나 왜
이걸 한 끗 차이로 이겨버려요. 음.
제발.
아, 조져버렸고.
하.
코렛트님, 저희는 같은 겁니다.
어, 오땡.
망했어 나.
시간 맞춰요.
하프.
나나나.
아,
하.
오땡.
아, 한 장이 그렇게 들어와가지고. 씨.
하프요.
하프.
콜이요. 콜. 다들 뭐 잡은
괜찮아, 하느님은 날 안 버리실 거야.
고, 고, 고.
제발, 제발.
아. 아.
에반디.
아,
이거 근데 아 이거 어떡하나?
이거를 질러? 이거 저걸 질러? 질러 질러 질러.
뭔
에반데 진짜.
아, 질러. 질러.
아무리 봐도 개에바다. 이거는.
어이.
죽어요.
이걸로 모르고
아 이거?
들어와?
점 점내야 무슨 카드인지 까줘.
들어와, 이거?
무슨 카드인지 까줘.
독사. <laughs> 아 나와. 아 뭐야 가그?
아!
다행이야.
나도 한번 먹고 싶어.
다행이야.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야. 뭐 나 이미 이억 이미 이억 벌었는데.
정말 너무 힘들었고. 어 님들 아 아닙니다.
오케이 훈녀님.
아 오땡 오땡 나가리.
아 오땡 없고.
하프요.
클린하고요.
이거 참.
아 이거 뻥치려 그랬는데.
여러분 큰 그림이 그렇게 막 자주 나오는 게 아니에요.
나도 좋은 거도.
나이 착각이 그렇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니야.
고래 니력 남았는데 사 실화냐?
<laughs>
아 진짜 너무 안 좋다.
가자.
야 팔땡인 것 같은데 이제? 아,
몰라 몰라.
너무 안 좋아.
몰라, 몰라,
그런다고 안 죽습니다.
몰라 몰라.
받자고.
저 캔버스 새로 샀거든요. 그림 그리러 갑니다.
다이.
아 뭐요?
새로 사러 갔어.
샀다면서.
새로 사러 갔어.
네, 캔버스 새로 사가지고.
아 세 가지고 온다고.
네 그리기 시작해야 되거든요.
아 탬탬버린 또 개뻥카 친다 또.
아이고.
에휴 인생 뭐 있습니까?
빨리.
아.
아 yes baby.
이거를 먹어버리네.
Yes baby.
사땡이.
오케이.
나 땡 처음 잡았는데.
음, hi hi.
했네.
안 돼.
아 뻥카 안 통해.
아, 칠,
어, 뻥카는 안 통해.
책장 없고.
칠땡.
하프.
좀 안전하게 가야겠다. 좀 잃겠다 이러다가 일억 땄는데 지금 일 탔다고 뭐 그렇게 그러면 안 돼.
와. 아니 야 우리는 돈이 다 줄었는데 훈녀님은 왜 늘어있냐?
개꿀띠.
아.
개꿀띠.
헤헤.
아니 얘만 자꾸 따로 뜨냐고. 왜 같이 안 뜨냐고.
어 모르고요.
아,
지금 삥안겨?
그냥.
참.
진우 지금 삥안겨? <laughs> 뭐요? 아 뭐요 지금 삥이요 지금?
아 이 근데 이 정도면 뭐 한번 확인해 볼만 하죠. 어, 뭐 확인 제가 제가 까드릴게요 제 돈으로 해. 전판에 땄으니까 까드릴게요.
예.
아 독사네 독사네.
아, 안 하길 잘했다. 아,
휴, 나, 나 가보였는데 뒤질 뻔했네.
감사 감사.
황금연이었어요.
아 이게 갑오증후군 때문에 그래.
이번에 뭔가 좋다.
어?
고다 고.
와.
어, 팔 들고 고다 고라고?
훈녀님 이거
어, 팔 들고 고다고?
야, 저거
아니야, 뻥카 아니야.
하프요.
훈녀님 뻥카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아, 저거 진짜 삼십팔 아니야?
고다고.
아니야, 아니야, 뻥카야, 뻥카야, 뻥카야.
십팔 정도 괜찮아.
드린 돈을 또 기부하시고
첫 패에 삼십팔 나온다고?
아니, 뻥카야, 뻥카야.
고우시네요.
아니야, 기부하는 거 아니야. 저 딸 수 있어요.
고다고.
아, 이거 어떡해. 저거 그거 같은데?
아니, 이십팔억 있으면 돈으로 친다니까. 봐.
아, 근데 그 정도면은 저, 저 정도면 팔 땡 정도는 생각해봐야 돼.
아, 저 훈녀님 진짜 같아.
십팔, 팔 땡, 삼십팔.
찾아오셨구만.
아, 진짜 모르겠다.
나 죽어.
받을게요.
어떡하지?
뭐 그까이 거 뭐.
야, 나 훈녀님이
아이, 불안해.
불안해.
어.
불안해, 불안해.
아, 뭐야?
삥이요? 삥이요?
아, 잠깐만요.
삥이었어?
이게 뭐야?
들어와.
대박이야.
이거 가능성 있거든요?
없어, 없어.
어디까지 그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가능성이 어디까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쫄림 돼지시던가요?
어, 왜, 왜 이렇게
코렛님 목소리
가거든요.
와. 아. 가보!
가보.
와.
개재밌어.
이걸?
개재밌.
나, 나, 나가
아, 야, 이거 과연 진우 원금 회수 가능한가요? 이거?
간다, 고다고.
이거.
받아, 받아!
가보.
가보! 아, 씨발!
가보 중국권이 또 이거 사람.
야.
진우 보여.
자살.
야, 삼십억 됐어.
자살다.
삼십. 그 파이팅 있어, 훈녀님이. 어, 리얼이요. 혼모노요, 혼모노.
어, 고다고.
아, 일, 일, 일 대.
하프요.
아,
하.
진우.
하프요. 하프.
아, 훈녀님 삼십억 싫어?
하프요. 하프요. 하프.
웃으면서 우리 돈 다 털어가 훈녀님이.
맞아, 웃으면서 칼 찌르는 느낌이야.
콜. 콜. 그리 나오겠네.
아, 미치겠네.
아, 긴장된다.
아이고야.
아.
침착하게 하프 갑니다.
나 삼십팔이요.
콜.
나 삼십팔이요. 나 죽어. 삼십팔 광땡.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죽을게, 죽을게.
나 삼십팔이라 했다 지금.
응.
갑니다. 아, 이게
여덟 끝.
아, 삼십팔이에요? 아, 미쳤다.
아니 저기
내 팔이 어디 갔네? 저기 갔네. 아,
말이 돼?
아, 다행이다. 아, 개다행이다 진짜.
와, 삼팔 구라친 게 저기서 걸렸네.
아, 판이 작아서 너무
팔이 저기 있었네. 아,
삼팔 개뻥카 걸렸네. <laughs> 미쳤다.
팔이
아, 이땡.
아니,
아, 왜 따라와?
그거 그만해.
이땡.
하프요. 하프. 어, 받아요.
하프요.
음, 하프.
아, 근데
하프요.
이게 잘 붙는 게 있어. 훈녀님이 약간 도박이 그런 게 있어.
아니, 나 저 자리 훈녀님 저랑 자리 바꿔요.
잘 붙어.
고다고 고다고.
와, 저거를 웃어.
훈녀님 저랑 다음 판에 자리 좀 바꿔요.
자리를 바꿔라고요?
아니야, 나랑 나랑 바꾸자.
아니 이거를 자리 탓을 하시네.
이게 뭐야?
아 일단 이거 이 정도면 할만한가? 이거 가능성 있거든요?
받을게요.
아유, 못 해먹겠네 이거. 아유, 이거 될놈 될 이거 안 될놈 안 되고 될놈은 되고.
몇 프로 안 돼.
어디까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쫄림 돼지시던가요?
어, 왜 이렇게 아 이거 질 것 같다.
선생님 목소리
가거든요.
오땡 잡고 질 것 같다 이 말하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이러면
아무도 땡?
어?
뿐입니다.
아 미치다.
야!
아 미치겠네.
알았네요.
난 망했어, 진우야. 이제 한 번밖에 없어, 난 기회가.
땡인 줄 알았어. 어,
아, 그때. 근데
하프.
하프. 하프요.
빙으로 계속 이겨. 저러다가 또 좋은 거 땡 하나 잡으면 또 곧 뒀다는 거 아니야? 돈 있는 사람들이 진짜 나쁜 사람들이야. <laughs> 돈으로 치잖아.
고고고고고고.
나 너무 슬퍼.
콜이요.
고다고 고다고.
아 들어와 들어와.
바다 불지요 뭐.
아, 음.
하프요.
음.
구땡 구땡 아니지. 지누랑 지금 훈녀님이 있는데 구땡은 절대 아니고.
이거
죽고.
다이.
근질해봤으면
받을게요.
다이.
뭐야?
아닌 것 같아.
가보증후군이요.
가보?
알리.
야. 예술이야. 잘 붙어. 야.
아 미치겠네.
와.
잘 붙어.
안 돼, 장사 안 돼.
빙 이하로 안 떨어지잖아.
맞아.
아니, 훈련이 너무 잘 나와. 이거 에바예요, 진짜.
아 장사리 이상하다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계속 패가 잘 붙어. 와.
아 죄송합니다.
하프.
아니 패 안 섰는 거 아니야 저는
하프.
들리시나요?
하프.
그니까 이거 에바거든요.
가자 가자.
속상해 죽겠네.
보고 싶은 가서.
이거 진짜 자리 때문인가?
아, 제발 나, 나도 한 번만 패 좀 잘 나왔으면 좋겠어.
아 제발 패 한 번만 붙어라 진짜.
제발. 저 현질한 거 다 써가거든요.
아 이번 거
아 제발 패 한 번만 붙어라.
이번 거는 다이.
죽어요.
음.
죽고.
하프요.
아, 왜 자꾸 스트레이트 떠. <laughs> 이거 왜?
콜이요. 뭐 들었나 봅시다.
아니 도대체 왜?
빰 빠밤.
나 좀 살려줘.
아!
봐주는 거 없군요.
뭐야 이거?
이거를 둘이 대경기를?
뭐야?
어차피 재경기였구만.
도대체 이거 뭐냐고.
빙.
아,
삼백, 삼백 원 드릴 테니까 그만합시다. <laughs> 그만합시다. 뭘 해? 그만합시다. 왜 그렇게?
체크.
아, 그래도 먹었다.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큰 그림이었어. 이거 이게 방금 전파에서 먹었으면 어차피 돈이 얼마 안 되잖아. 이천만 원이었단 말이야. 지금 먹으면 일억이잖아.
아, 레트님이랑 나랑 조용히 개 못한다 진짜.
난 망했어.
아, 칠 등!
어, 칠 등 하고.
아, 왜, 왜?
예.
내가 먼저 눌렀거든.
네, 야.
내가 먼저 눌렀거든.
침착하게.
하프요.
이거.
하프.
하프요.
당첨 구경 해보실라요?
하프.
하프. 받을게요.
아, 이거 어떻게 나오려나?
다들 뭐 잡은 갑지?
아, 제발.
아...
아,
아 이거.
아...
여기 하봉 찾아오셨구만.
아, 망했어.
다이.
안녕히 계세요.
하프요. 콜. 뭔데 그러는겨? 하프.
아, 잠깐만, 나 돈 왜 이래?
보실라요?
가그야?
아니야 아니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제가 놀판이 아닌 것 같아요. 예.
어, 근데 이게 뭐야?
어, 제가 놀판이 아니네요 여기.
정말?
와,
이억? 레트님 오리?
뭐야, 왜 이억이나 돼?
아, 돈 뭐야?
어? 대박이야.
아,
이걸 세력이?
들어갈 걸.
어, 빠지게
아.
템 언제쯤 이겨보나 왜 항상 뺏기기만 해 유유.
안돼, 레트님 돈 잘 벌었어. 난 어떡? 아, 구땡 싫어.
아, 나, 나 잘못 눌러가지고 다, 다 해야 되는데.
이거 잘 봐야 된다.
아니 레트님
대륙이 먹네 이거를.
아, 나 꼴찌 됐잖아. 에반데.
아니야, 우리는 지금 공공기적이 삼십일억이라니까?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야.
왜 저냐고요? 왜
훈녀님 너무 삼십일억 솔직히 죽지 맙시다. 어. 안 죽어도 돼요 훈녀님은 돈으로.
아...
다 뒤졌다.
간다. 어떡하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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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저...
코렛트 구살합니다.
에이, 여기 하봉 찾아오셨구만.
아파, 아파.
여러분 코렛트 구살해요.
아 그냥 할걸.
간다 이거.
하프 하프 하프.
하프.
아, 그냥 할걸.
뭔데 그러는겨?
아 저기 돈으로 진짜 후드려 패네. 아.
하프 하프 하프.
아, 못 눌렀어.
아 이거 엎을 것 같은데 엎을 것 같은데.
아,
아 엎을 것 같은데 못 들어가겠어 무서워서.
땡 같아. 땡.
왜?
냄새 나는데.
어 이걸?
없나? 없나?
어, 땡 냄새 나.
아, 몰라 나도.
어?
땡잡이.
아!
아 이거. 아 이거.
나 이걸 망하면 그냥 밥 먹으러 갈래 했는데.
아 너무 아깝고.
아, 아, 나 맡았는데 땡 냄새.
아
없었네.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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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진짜 말도 안 돼.
하프 하프.
와 잘 친다. 와 잘한다.
와 미쳤다 진짜.
지렸다.
하프요.
와, 와, 개 잘한다.
아 이거는 전판 너무 아쉽다 이거.
참.
하프 하프.
콜.
콜. 콜. 한 명 방청객 잡았구만.
땡 한 번 안 뜨냐 어떻게 패가?
그니까.
아이고야.
하프.
아.
달려요?
아 레스님 뻥카 치지 마세요 자꾸.
어 진짜 달려?
하프 하프.
하프.
너무.
뻥카 치지 마세요 자꾸.
왜 달려?
받고.
탬탬버린 칠땡이다. 탬탬버린 칠땡이야. 왜 달리니?
아니.
다들 어디 가셨습니까?
아, 그냥 죽는 게 나아.
아 이번 판. 이렇게.
오땡.
어?
어? 와!
야 이거 하느님! 감동 싫어. 아 인생 한 번. 정말
감동 싫어 조졌고.
아 땡잡이 예상.
자본주의 사회가 원래 그렇죠.
아.
빈부격차가 심해지잖아요.
드디어 떴는데 땡이.
잘 사는 사람들은 부동산 투자 같은 걸 많이 해가지고 기회가 더 많고요.
아, 드디어 땡 너무하다.
못 사는 사람들은 기회가 더 없어져서 그런 것 같아요.
아, 대기업들이요.
템템이 아니었으면 내가 먹었는데.
그 부가 삼십 대, 세십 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이어받고 그
훈녀님 제외하고 다 평등하네.
아 진짜 삼삼삼삼이야. 에반데.
야 이게 낙수 효과라는 거냐?
개미쳤다.
낙수효과 낙수효과 망한 이론 아니냐? 저 훈녀님 봐봐. 낙수효과 이미 망한 이론이야 그거. 어, 안 볼래 요번에는.
아니야 아니야.
이미 실패한 이론이라고. 봐봐 혼자 다 헤쳐먹잖아. 여기서도 볼 수 있어. 아니라니까 이거.
아, 근데 가그가 일찍 죽었구나. 판돈이 얼마 안 되네. 하프 계속 줘도 판돈이 얼마 안 나오겠다 이거는.
다들 안 달려요?
저 이번에 개 노답임.
뭔데? 뭔데?
아, 얼른.
참치마요장님.
네? 아, 아, 눌러렸는데. 아니 근데 이거 아닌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
진우님 광땡이죠?
여기
네, 저 광땡이에요. 죽으세요.
전 이만.
못 믿겠는데.
뭐야, 지누님 뭐였어? 아, 나 진짜 개궁금해 미치겠네.
뭐였어?
돈으로 까세요. 안 알려드릴 거니까.
진짜.
아, 진우님 뭐였지?
돈으로 까야 돼. 맞는 말이요?
아니, 못 눌렀어.
잘 죽었어.
아 뭐야? 어, 왜 안 눌려? 어 왜 안 눌려? 아이고.
시간 지나고. 아, 아 누를 거 눌렀어야 되는데 빨리.
잘 죽었어, 잘 죽었어.
시간 때문에.
하프유.
아, 뭐였을까?
하프요.
하프.
음.
왜 안 눌려 나?
하프요.
됐다, 눌렸다.
뭐야?
아 방금 전에 탬탬버린 누가 봐도 암행어사였거든. 자꾸 채팅창에다 이거 아닌 것 같아 하면서 채팅 치는 거 보니까 아니, 광땡인 것 같다고.
아, 나 땡잡이였어. 땡잡이었어, 땡잡이.
맘단디 무요.
아 위험했다 방금.
콜 콜 콜 콜 콜.
어, 훈녀띠 지금 신났는데. 왜 신났지?
이거?
전 항상 신나 있었습니다.
이상한데.
예. 정말 너무 안 좋거든요.
갑니다.
아...
받아요. 끝까지 따라갑니다.
어, 에반데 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왜 다
빨리 합시다.
저 바빠가지고.
빨리 해주세요, 가그님.
이거
콜.
받을게요.
기도 한데? 아닌가?
암행어사.
어?
빙땡.
어?
아이씨.
어? 뭐야 이거? 나 잠깐 오졌고.
그래, 가그님이 계속 걸렸는데 아 아깝다.
어, 오천만이야.
될 수 있었는데 진짜 아깝다. 각은 잘 봤는데.
아, 또 아깝네.
더 키울 걸. 아 너무 쫄았어.
아,
여덟 끝으로 달리는 거
여덟 끝으로 한번.
어 맞아, 진짜 뺑뺑
실화냐
하프요.
하프요.
여덟 끝으로 달릴 수도 있지.
여덟 끝으로 달리는 거 실화냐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아 이거 너무 안 좋은데?
분, 분녀님 뭔가 말, 말 뽐새가 이상한데.
음.
그냥 제가 다 의심스러운 거 아니에요?
아.
자, 빙 드리겠습니다.